지금까지 12살인데 한 20 학교를 다녔어요. 원래 가기 싫었는데 한국 학교 무서워서. 근데 이 발도로프 초등학교는 좋아요. 체육도 재밌는 거 하고 작품들도 만들고, 다른 학교는 뭐 덤블링 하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 학교는 그냥 좀 자유 있게 해주세요.
일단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뭔가 좀 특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동물도 키우고 바느질도 하고 책상에 엉덩이 깔고 공부하나 그런 거 별로 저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특이한 것 같아요.
다른 학교에서 굳이 안 하는 걸 여기에서는 왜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하는 걸까?
발도로프 학교니까? <laughs>
배우는 곳? 친구와도 그런 관계를 배우는 거고 공부도 많이 배우고 그러니까.
학교는 공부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노는 거랑 친구 만드는 거랑 사랑이 뭔지 아는 거랑 다른 사람한테 좋게 대해주는 방법, 그거를 여기서 배우려고 온 것 같아요. <laughs>
배움은 즐거운 거죠, 원래. 자기가 몰랐던 걸 알아가는 거니까. 요즘에는 뭐 공부를 엄청 많이 하니까 애들이 힘들게 되잖아요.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책상에 앉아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 공부 말고 움직일 수 있는 공부. 동물학을 한다면 저렇게 동물을 키워보는 거, 그리고 꿀벌을 뭐 공부할 때 꿀벌 집 보게 하고 콩도 열어보고 밤도 열어보고.
발도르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발달 과정이에요. 보통 되게 아름다운 말을 1, 2학년 때 많이 하죠. 새가 나에게 맛있게 먹으라고 한다는 등 이런 얘기들을 막 하다가 3학년이 되면 아주 현실적이어지기 때문에 진짜 사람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주변의 어른들이 어떻게 사는지 굉장한 관심을 보이는 시기예요. 그래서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집을 짓기 위해서는 축척이 필요하고 거리재기를 필요하잖아요. 그런 게 수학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공부한 거를 자기가 정리해서 필기를 해요.
여기서는 하나하나가 소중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본인이 만들었으니까요. 예. 본인이 직접 한 거기 때문에 잊을 수가 없겠죠.
아주 다양한 학교들이 세상에 많거든요. Preschool이라는 것도 있고 아이가 공부하고 싶을 때까지 풀어놓는 학교도 있고 대부분의 수업을 자연 안에서 배우는 학교. 그런데 발도로프 교육은 정리도 됐고 많은 실험이 이미 이루어진 교육이긴 하죠. 그 교육을 하면서 그 안에 좀 씨앗 같은 걸 저는 발견을 해요. 근데 그 보여지는 프로그램이나 어떤 그런 거보다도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씨앗 같은 거, 그 아이만 가지고 있는 거죠. 절대 다른 아이와 비교되지 않는.
여기는 좀 천천히 나가요. 뭐 이렇게 천천히 나가도 되는 건가 그런 거 많이 생각해 봤어요. 근데 뭐 천천히 나간다고 해서 꼭 밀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필요한 건 다 배우는 거죠. 근데 뭐 또 빨리 나오고 싶으면 중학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요.
일단 현진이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틀려요. 현진이를 진짜 현진이로 바라보고, 원래 좀 느릿느릿한 아이인데 그 속도에도 충분히 맞춰주니까 자기 속도대로 시간도 충분히 주고.
교사에 대한 존경심과 경외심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이들을 사랑의 권위로 가르친다라는 것, 그리고 아이들은 사랑의 권위 아래 깊이 있는 배움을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가르치기 위해서는 이 아이한테 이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잔소리가 될 수도 있고 제재가 될 수도 있으나 굳어 있지 않고 만져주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변하는 그런 가능성.
저처럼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내가 뭐 아들이라, 내가 남자라서, 내가 누구라서 어떤 그런 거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 말에 넘어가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을 수 있는, 그래서 나 자신을 잘 챙길 수 있고 자기 생각은 내 뜻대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자기스럽게 살 수 있는 것. 저도 어른이 돼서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같거든요. 얘네들은 되게 자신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아요.
You've been chasing after dreams Thinking that they'll
우리나라에서는 대단히 어려운 선택이죠. 대단히 어려운 선택입니다. 예.
대부분이 가는 길이 아닌 길은요, 제가 졸업을 시켰다고 해도 계속 두려운 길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동등한 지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힘든 길인데 아이들이 가치 있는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가는 그 길이 반드시 옳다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속에 들어가 있지 못하다는 것 때문에 불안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자신의 아이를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 무엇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고 어떤 게 가치가 있는 것인지, 그것을 잘 생각해서 오시면 좋겠어요. <laughs>
와, 좋아 엄청. 뭐 나한테 좋은 점은 활동을 많이 하고 수학 문제집 같은 걸 잘 몰라. 그러면 같은 친구랑 다 하나하나 잘 풀어가면서 잘 해줘. 그래서 좋아. 그러니까 와.
발도로프 학교에 와서 좋을 건 있지만 나쁠 건 없어. <laughs>
여기 좋으니까 짱이니까 여기 와. <laughs>
여기는 발도로프 학교입니다. 여기는 좋은 점도 많고 여기 메뚜기랑 사마귀, 방아깨비 없는 곤충이 없습니다. 장수말벌도 있습니다. 벌레를 싫어하는 친구들은 저랑 같이 놀면 됩니다. 네, 정말 여기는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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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꼭 7살 친구들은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Us are set apart. And don't think things like this happen to everyone, 'cause it's just me and you. Oh, and don't question me or my love. I swear that I'll be faithful for forever. And